짠. 신아, 짠.
응? 실로폰 치는 거야? 우와. 시은아, 엄마 봐봐. 우와.
가만히 좀 봐라. <laughs> 발가 두 비 뭐 없네.
이거 해달라고? 일로 와. 아, 좋아. 아이, 좋아. 자. 어.
오이. 신아.
<laughs> 니도 해봐. 일로 와.
엄마 안녕 말고 아빠랑 안녕.
엄마, 자. 아빠 가야 돼, 시은아.
아빠 갔다 와가 저녁에 올게.
어.
알겠지? 자, 엄마. 엄마, 엄마. 엄마한테 갔다. 엄마랑 있어.
시은아, 아빠랑 갔다 올래?
엄마랑 있어, 시은아.
데리고 갔다 와.
아, 아빠 교수님한테 데리고 올게. 자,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와. 시은아, 엄마 안아줄게.
아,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안아줄게. 엄마한테 와.
응?
시은아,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시은아, 아빠 갔다 올게.
시은아. 시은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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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자.
너 먹어.
시은아, 너도 똑같은 거 있어. 콩나물밥. 너 먹어. 응? 실로폰 치는 거야? 우와.
이, 잘했어요. 신아, 일로 와. 우리 여기 아니야.
어. 아, 아. <laughs> 어. 응. <laughs> 미끄럼틀 또 타자. 어. 응. <laughs> 응? 엄마 좋아? 슝. 슝. 우와. 음.
여기네, 쭉.
식빵 잘라주세요. 엄마 식빵 잘라주세요. 우와. 시은아, 식빵 구워볼까? 시은, 엄마 맛있는 식빵 해주세요. 식빵 구워주세요. 우와. 응. 시은이 좋아하는 오렌지네? 응. 시은아, 엄마 오렌지 잘라주세요. 엄마 오렌지 잘라주세요. 우와. 오렌지 잘랐어? 응? 쓱싹쓱싹. 엄마 이렇게, 시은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우와 우와. 응. 아, 엄마 오렌지 잘라주세요. 우와. 시은아 또? 응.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아 뜨거운데 개 맛있다. <laughs> 우유? 우유? <laughs> 귤. 너 입에 있잖아. 너 똥 싸지? 너 입에 있잖아. 응. 우유, 유유유. 남아있는데. 자. 신아, 엄마랑 놀고 오자. 응. 자, 가자. 어, 가자. 우와, 공이다, 신아, 공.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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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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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 신아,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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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 신아, 엄마 봐봐. 신아, 엄마 봐봐. 응? 야, 나 김시은인데. 니 왜 모른 척 하는데? 응. 네. 야, 나 김시은인데. 니 왜 모르는 척 하는데? 응. 내려와라, 이제. 위험하다. 김시은. 시은아. 응. 시은아! 시은. 왜 엄마가 부를 때마다 왜 그래? <laughs> 시은아!
가자.
그다음에 저희 두 개 한 번에 랜드로 두 개 할 거고요.
네.
브루스케타랑 톤나토, 그다음에 노르치나랑 라자냐.
네.
현지 잘다 이거. 아빠가 저걸 먹고 싶어.
음, 나는 치킨이요.
뭐 애플망고 애플망고니까 같이 같이.
아, 됐다 됐다.
자, 여기 봐, 파란색 살짝.
나 옆모습. 오빠도 날 봐요.
너가 뭐 하는 거야? 연예인이다 너가. 나 가짠다 야.
야, 두 사람 엄청 달랐다 야.
그래도 현지가 잘 안 나오면
사실은 쓸 수 없다.
삼촌.
알지? 알지? 엄마랑 지현이랑 보자.
신아
자, 하나, 둘, 셋. 와, 지현아. 근데 니는 무조건 앞모습이다. 이제 새로 발견했네.
아, 예쁘다 예쁘다. 이거 완전.
그 얘는 오늘 앞모습이네.
보자.
시연이 있네? 여기? 시연이 있네. 우리 매칭이.
시원아, 하나, 하나.
뭐? 출발.
옳지.
참 잘 먹네.
좀 더 걸어오세요. 옳지. 옳지. 자, 자, 아까 사모자. 자, 그거 저라.
볼안 건진다.
그거 저라. 하나가 돈 비뭐 없네. 하나 주세요.
할머니 하나 주세요. 와.
아, 말해 좀 봐라. 하나 줄라 하다가 말다.
엄마 여기 있나? 엄마 여기 있나? 엄마 어디 있지?
응? 엄마 여기 있네. 응. 이마 이거.
근데 옆에 지금 귤 봤거든. 옆에 귤 봤거든 지금. 와?
너무 잘 되네. 이거 어떻게
어? 내 망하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얻었다가 판 다음에. 근데 이거 시간 좀 줬다.
뭔데?
몰라.
지금 땅콩버터 이거 됐어. 아까 땅콩버터 있던데.
있어? 안 돼. 그거 알러지
없어.
짠. 시은아, 짠. 수박은 시은아 빨간색 먹는 거야.
너무 좋지? 너무 맛있지? 아빠 고마워요.
응.
아빠
뭐야? 시은아, 아빠 고마워요.
아빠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요.
아, 너무 온다.
응. 얘 머리만.
시은아, 시은아.
응. 응? 시은아 다시 봐. 응?
응?
이모 안 와. 우와, 신아. <laughs> 오빠 나와. 어. 우와, 신아. 우와, 신이가 수영해서. 우와. 홀로 라운지 가는 중입니다.
응. 우와, 안녕.
니 안 먹을 거야.
수진아. 아자. 아자. 하하. 하하. 응? 신아 뽀뽀. 여기서 뽀뽀. 엄마 뽀뽀해줘. 신아 뽀뽀. 뽀뽀.
네, 잘라볼게요. 주차장도 잘 돼 있어서.
맞아요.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삼촌이랑 갈까?
신은 아빠한테 와.